E A 스포츠.
저는 게임.
안녕하세요. 키보드로 쓰기 좋은 선수 추천해주는 남자 키스남 방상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써온 선수 중에서 키보드로 쓰기 좋았던 선수를 추천드려볼까 합니다. 오늘 제가 추천드릴 부문은 바로 공격수 부문입니다. 공격수에는 침투형, 타겟형, 만능형 이렇게 세 가지 분류가 있는데요. 하지만 저는 그런 걸 따지지 않고 키보드로 썼을 때 괜찮았던 선수만 나열을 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그럼 바로 두루루가! 일 티어 호나우두, 호날두, 에우제비오, 굴리트입니다. 일단 조작감이 부드럽기 때문에 볼간수도 하기가 쉽고 워낙 성능이 좋다 보니 단점을 뽑기가 힘듭니다. 일 티어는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 티어 즐라탄, 크레스포, 벤제마, 앙리, 루니, 손흥민입니다. 즐라탄 같은 경우에는 피지컬이 너무나 좋고 또한 피지컬에 비해 조작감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연계도 훌륭하고요. 슛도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느린 스피드와 약간 내려오는 움직임, 그리고 어쩔 수 없는 둔한 조작감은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타겟터를 쓰고 싶다면 즐라탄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크레스포 같은 경우에는 침투와 피지컬이 굉장히 준수하고 조작감도 괜찮은 편입니다. 하지만 연계가 너무 아쉽기 때문에 이 패스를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는 적합하지 않은 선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벤제마 같은 경우에는 양발 그리고 연계가 너무 좋고 침투도 똑똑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나름 버틸 건 다 버텨주고요. 하지만 느린 속가 때문에 이 센터백과 경합 시 밀리는 경우가 자주 있었습니다. 그리고 띠에리 앵리, 앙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빠릿하며 침투 움직임이 좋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하지만 긴 드리블과 직선적인 조작감으로 볼 간수하기가 어려웠고, 그리고 중요할 때 자꾸 휘청거리는 피지컬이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웨인 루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밸런스가 잘 잡혀 있어 연계, 피지컬, 슛까지 다재다능한 선수입니다. 하지만 키의 한계인지 이 고강이 아니라면 센터백과 비비기가 쉽지 않고 침투 타이밍이 약간 느리다 라는 것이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손흥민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의아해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일단 장점은 결정력이 진짜 좋아요. 양발 그리고 슛이 워낙 좋아서 중거리, 근거리 그냥 다 때리면 유효 슈팅입니다. 그래서 일 대일을 잘 못 넣으시는 분들께 굉장히 좋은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공중볼 경합이 굉장히 약하고 또한 침투 움직임이 똑똑하진 않기 때문에 어, 조금 답답함을 느낄 수 있다라는 거.
삼 티어는 음바페, 아구에로, 달글리시입니다. 음바페 같은 경우에는 직선적인 침투 움직임으로 굉장히 빠르게 역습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하지만 똑똑한 침투 움직임보단 그냥 냅다 달리는 느낌이 강하고, 가장 중요한 이것 때문에 티어가 좀 제가 낮게 줬는데 골 결정력이 스탯만큼 좋은 느낌은 아니라는 것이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구에로 같은 경우에는 수비수 빈 공간을 찾아가는 침투 움직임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알아서 패스만 잘 넣어준다면 굉장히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한 키가 작지만 건장이라는 체형으로 어느 정도 비비기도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느린 스피드와 약한 피지컬로 상대를 이기긴 버겁고, 그리고 연계도 아쉽고, 그리고 골 결정력이 매 경기마다 다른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달글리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똑똑한 침투 움직임과 빠릿한 스피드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양발로 인한 골결도 충분히 좋고요. 하지만 비비긴 하지만 피지컬이 좀 많이 약하고 드리블이 직선적이라 이 섬세한 드리블을 치시기엔 살짝 버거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제가 써본 공격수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제가 침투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 침투형 격수가 좀 많은 것 같은데 어, 사실 키보드로 타게터 선수를 쓰기가 쉽지 않은 부분도 있는 거니까 그런 부분도 참고하시고 선수 고르는 데 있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전 다음 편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키보드로 쓰기 좋은 선수 추천해주는 남자 키스남 아, 방상현이었습니다. 끝!